내 사랑이 병들었어 나를 떠나가나요. 가지 말라 애원하고 가지 말라 붙잡아도 이미 돌아선 사랑. 차라리 고목나무가 되어 이곳에서 살려니 언젠가는 먼 날 한 번쯤 나의 눈을 아래 쉬어갈 거야. 그래 그래 살아보자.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보고 싶을 거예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이 시작. 병들었어. 시작. 나를 시작. 떠나가나요. 시작. 가지 말라 애원하고 시작.
가지 말라 애원하고
가지 말라 붙잡아도 시작.
가지 말라 붙잡아도
이미 시작. 돌아선 사람 시작. 그렇죠. 자, 그럼 우리 동그라미 하자고요. 네, 잡아야겠죠. 아래 위로 동그라미 하셔. 자, 우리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제 다음 주에는 이렇게 볼펜을 가지고 오셔. 응? 그리고 볼펜을 여기다 딱 꽂아놔. 꽂아놓고 가방에 탁 넣어. 어차피 집에 가면 안 보시니까 그냥 들고 오시면은, 어? 되는 거지. 응? 그러니까 볼펜에다 딱 꽂는 볼펜 있죠. 우리 회원님 봐봐. 다 볼펜 꽂는 거 다 그렇게 준비하고 다니시고. 아셨지? 두 분은? 네, 다 꽂아놨다가 이제 여기 와서 또 보고. 왜 동그라미 친구 보면 다음에 이렇게 수업할 때 편해요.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고 하시면. 네? 그래서 네 동그라미 하셨죠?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하셨죠? 아래 위로. 네?
그 다음에 서 동그라미 하셔야겠지. 그죠? 그 다음에 를 동그라미 하셔야겠지. 어, 빨리빨리 동그라미 해. 뭐. 그 다음에 떠나 지금 나 아래 위로 동그라미 해요. 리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가 다음에 아 하나 써놓으셔야겠지. 가, 아, 나, 아, 요가 돼. 발음을 하셔야 돼. 가, 나, 아, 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가지 말라 애원 하, 아 하나 써놓으셔. 가지 말라 애원 하, 아. 그 다음에 고 동그라미 당연히. 그 다음에 가지 말라 붙잡 아, 아 하나 또 발음하셔야 돼. 아 하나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도 동그라미 쉬고. 그 다음에 이미 하고 미자 동그라미. 그 다음에 도라 하고 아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서언 사아람이 되겠죠. 발음하셔야 돼. 이미 돌아 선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떠나 가나요. 하나, 둘, 셋, 넷.
가지 말라 애원하고 가지 말라 붙잡아도
하이! 이미 돌아선 사람. 그렇죠. 차라리 시작. 어디 동그라미 할까? 차. 그 다음에 리 아래 위에 동그라미 하시고. 고목나무가 되어 시작.
고목나무가 되어
어디 동그라미 할까? 어, 그렇죠. 이곳에서 시작.
이곳에서
어디 동그라미 할까? 이, 곳, 서. 그렇죠. 살면은 시작.
살면은.
그렇죠. 은은 당연히 동그라미 하셔야 되고 사알하고 발음해 주셔야 돼. 그죠? 그죠? 네. 언젠가는 먼 날 한 번쯤 시작.
언젠가는 먼 날 한 번쯤.
자, 뭐, 언 하고 발음하셔야겠죠. 비음줄이니까. 그죠? 그죠? 네. 나의 그늘 아래 쉬어갈 거야. 시작.
나의 그늘 아래 쉬어갈 거야.
그렇죠. 그래. 시작.
그래.
자, 야 잡고 갈 거야 있죠. 갈 거야. 야 동그라미. 그 다음에 그래레 동그라미. 그래. 그래. 두 번 했죠? 레 동그라미.
살아보자. 시작.
살아보자.
다시 한 번 더 시작. 살아보자. 그렇죠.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시작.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그렇죠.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시작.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자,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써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도 동그라미. 하셨죠? 보고 시작. 고 동그라미. 싶을 거예요. 시작. 자, 여기 봐봐요. 싶을 하고 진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싶을 거예요. 보고 싶단 말이죠. 여보, 보고 싶은데 얼마나 많이 보고 싶을까. 고목나무가 되어서 어, 기다린다는데. 근데 여기서 어떻게 표현을 하려면 싶을 거예요 이래야겠어. 싶을 거예요 해야겠어.
이 번.
그렇지. 하여튼 듣는 귀나 아주 얼마나 좋은지 몰라. 노래 부르는 건 안 되지만 듣는 귀가 너무 아주 잘하지. 싶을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시작. 그렇죠. 자, 차라리 차라리 고목나무가 되어. 여기요. 세 번째 끝에 차라리 시작. 하이. 그렇죠. 세상 살면이 하나 둘 셋 넷.
언젠가는 먼 날 한 번쯤 나의 그늘 아래 쉬어갈 거야.
하이. 그래 그래 살아보자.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하이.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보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이 절 봐봐요. 이제 가사만 조금 바꿨어요. 내 모양이 시들어서 병들어서 대신에, 그죠?
네.
그 다음에 쭈르륵 내려와서 차라리 고목나무 대신에 차라리 작은 등불이 돼요. 가사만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 나의 그늘 아래 쉬어갈 거야 되니까 등불로 바뀌었으니까 나의 빛이 길이 되어줄 거야. 가사가 바뀌었어요. 그죠?
네.
나머지는 똑같고.
네.
그럼 우리 이 절 한번 해보자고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내 모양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가지 말라 애원하고 가지 말라 붙잡아도
셋, 넷. 그렇죠. 이미 돌아선 사람. 그렇죠. 차, 작은 등불이 되어 이곳에서. 그렇죠. 언젠가는 먼 날 한 번쯤
나의 빛이 빛이 되어줄 거야.
그래 그래 살아보자. 하나, 둘, 셋, 넷.
세월 속에 그 얼굴은 변했어. 서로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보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끝.